안녕하세요. 수니컴쌤입니다. 즐거운 코딩 수업, 소리 센서로 풍선 터뜨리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센서는 아날로그 영 번 센서 값을 사용하면 됩니다. 소리 센서의 위치는 센서 보드의 아래쪽 마이크 모양 옆에 동그랗게 생긴 부분이 소리 센서이고, 소리 센서는 소리가 클수록 값이 커집니다. 먼저 코딩을 하기 전에 센서보드를 컴퓨터에 연결해 줍니다. 그런 다음 바탕화면은 엔트리 하드웨어를 실행하고 연결 성공을 만들어 줍니다. 연결 성공이 되었으면 구글에 접속해서 엔트리를 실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프로그램은 소리 센서 값이 팔십보다 크면 티비에서 보는 것처럼 크기가 오만큼 커지고 색깔도 오만큼 바뀌도록 프로그램합니다. 풍선의 크기에 따라서 풍선의 모양은 백보다 클 경우에는 놀란 모양으로 바뀌고, 백오십보다 크면은 우는 모양, 이백보다 크면 티비에서처럼 방귀 소리가 재생되고 터진 모양으로 풍선 모양이 바뀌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글상자를 이용해서 풍선의 크기가 계속 나타나도록 프로그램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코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상자는 화면 왼쪽에 풍선의 크기가 숫자로 계속 나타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안에 풍선의 크기라고 글쓰기를 넣어주면 왼쪽에 계속 풍선의 크기가 숫자로 나타납니다. 풍선은 어떻게 코딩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웃는 풍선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면 풍선은 웃는 얼굴입니다. 계속 반복하기 안에 소리 센서 값을 말하기를 넣어주면 풍선 윗부분에 계속 소리 센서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소리 센서 값이 팔십 이상이면 우리가 풍선을 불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풍선은 점점점 오만큼 커지고 색깔도 오만큼 바꿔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풍선의 크기에 따라서 풍선 얼굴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풍선의 크기가 이백보다 크면은 방귀 소리를 재생하고 터진 모양으로 바꾸기를 해주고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풍선은 처음부터 터지는 모양이 아니고 백보다 클 경우에는 놀란 모양, 백오십보다 클 경우에는 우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코딩해 주어야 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하기 안에 만일 풍선의 크기가 백보다 크면 놀란 모양으로 바꾸고 풍선의 크기가 백오십보다 크면 풍선 우는 모양으로 바꾸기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설명이 이해가 되었나요? 이해가 되었다면 센서보드를 컴퓨터에 꽂고 재미있는 풍선 터뜨리기 게임을 만들어 봅시다. 안녕!